안녕하세요, 오일파이터 하나보노입니다. 여러분, 9월입니다. 9월. 올리브영 세일이 돌아왔어요. 과연 뭘 사야지 잘 샀다고 소문이 날까? 하나보노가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름휴가 신나게 보내고 오신 분들 여기 주목! 저도 진짜 신나게 보냈어요. 뭐 대구 갔다가 싱가포르 갔다가 후쿠오카, 삿포로, 도쿄 이 모든 걸 다 돌고 나니까 21호를 쓰던 제 피부가 25호가 된 거예요. 그만큼 미백 케어가 정말 절실했는데요. 피부과를 가야 되나 고민을 진짜 많이 했습니다. 근데 미백 케어 기똥차게 잘하는 제품을 만나버렸습니다. 그리고 트러블 지나고 나서 색소 침착까지 잡아주는 제품이었는데요. 전후 보세요, 여러분. 진짜 장난 아니죠? 코스알엑스 더 비타민C 23 세럼인데요. 여러분 아시죠? 제가 영상 속에서 정말 코스알엑스 제품 정말 많이 소개해드렸고 또 오랫동안 사용을 해왔잖아요. 그만큼 저랑 진짜 잘 맞는 스킨케어 브랜드고요. 또한 이 세럼은요, 여드름성 피부도 안심하고 사용을 할 수 있는 저자극성 비타민C 세럼입니다. 색소 침착, 흔적 케어, 미백 케어까지 가능해요. 저는 이 제품을 일단 두 가지 용도로 활용을 했습니다. 첫 번째, 타버린 저의 피부 회복. 두 번째, 트러블 올라오고 나서 생겨버린 흔적 케어. 이 두 가지로 사용을 했는데 효과가 진짜 미쳤더라고요. 최근에 제가 노로바이러스에 걸렸어요. 그래서 피부 관리고 뭐고 진짜 다 귀찮았는데 이 제품 테스트 해봐야 되니까 다 귀찮지만 요거 하나는 그냥 바르고 계속 누워있었단 말이에요. 몸져 누워있었는데 허니장님이 저한테 그러는 거예요. 피부가 왜 이렇게 환해졌냐고. 오히려 피부가 더 좋아졌다고. 그래서 거울을 보니까 진짜 피부 톤이 달라진 거예요. 그냥 비타민 세럼 아니고요. 무려 아모레퍼시픽과 코스알엑스가 공동 개발을 해서 탄생한 제품이라고 합니다. 진짜끼리 만났네요. 비타민 유도체 아니죠. 자극을 최소화한 고효능 순수 비타민C가 무려 23%나 들어가 있습니다. 효과가 좋을만 하죠? 처음에 저는 이게 스포이드랑 요 병이랑 결합을 시키는데 무슨 탄산 따는 소리가 나는 거예요. 그래서 너무 신기하다 했어요. 요 용기가 내부 가스는 배출시키고 외부 공기 유입은 차단하는 그런 용기라고 해요. 또한 저는 미백케어 제품이라서 그냥 물제형 아닐까 했는데 발라보니까 되게 속수분까지 쫀쫀하게 잡아주는 제형이라서 놀랐습니다. 제품 한번 열면서 놀라고 또 발라보고 두 번 놀라고. 안 그래도 요즘 피부가 타버려서 회복을 해야 되는 시점이라서 수분 세럼 따로 사용 안 하고 에센스 단계에 이 제품 무조건 사용해주고 있고요. 낮밤 가리지 않고 팍팍 바릅니다. 이 뒤에 크림 바르고요. 낮에는 선크림 같이 사용하는 거 잊지 마세요. 저는 얼굴에 사용을 해주고 또 목에도 이렇게 발라줍니다. 근데 팔이나 다리도 탔잖아요. 그럴 때는 이제 바디로션에다가 요거 몇 방울 섞어가지고 같이 발라주고 있어요.
확실히 톤업 장난 아니죠. 좀 이렇게 햇빛에 타도 균일하게 예쁘게 타면 좋은데 한번 탈 때 되게 얼룩덜룩하게 좀 이렇게 칙칙하게 타잖아요. 전체적으로 환해진 느낌 너무 좋고요. 또 거칠거칠해진 피부도 피부결이 매끈하게 개선이 되더라고요. 저 말고도 이제 허니장님은 정말 선크림도 잘 안 바르려고 해서 약간 숯이 됐어요. 숯. 근데 이 제품 바르고 요즘에는 한 캐러멜 정도로 좀 환해졌더라고요. 그리고 더워서 또 트러블도 진짜 많이 올라왔는데 트러블 올라오고 나서 지긋지긋한 이 흔적들, 그 흔적 케어에도 사용을 했습니다. 색소 침착 완화가 아주 좋아요. 4주 사용이면은 잡티가 종결된다라고 해서 4주 잡티 종결템이라는 별명이 있더라고요. 이 제품 사용하지 않으실 때는 냉장고에 보관을 해주시면은 신선하게 사용이 가능합니다. 저의 여름 휴가 후 피부 리셋템, 그리고 피부 흔적 완화템 9월 올리브영 세일 기간에 만나보실 수 있는데요. 세일 기간은요, 8월 31일부터 9월 6일까지입니다. 코스알엑스 더 비타민C 23 세럼, 그리고 풀핏 프로폴리스 nourishing magnet 시트 마스크 기획 세트로 가는데요. 가격도 착한데 기획 세트라서 더 혜자롭다. 여러분 10,000원대에 이 모든 걸 만나볼 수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이번 세일 절대로 놓치지 마세요. 제가 더보기란에 링크 걸어둘게요. 지금 이쪽에만 메이크업을 지웠어요. 그러니까 여기 지금 트러블 자국, 모공 이렇게 다 보이죠? 평소처럼 쿠션을 얇게 올려주고 오히려 블러셔를 어떻게 바르느냐에 따라서 모공이 더 잘 가려져 보여요. 개인적으로 저는 좀 이렇게 스킨톤에 가까운 파우더를 쓰는 걸 좀 선호를 합니다. 너무 또 화이트 톤을 쓰면은 피부가 오히려 더 떠 보이는 경우가 있더라고요. 그래서 치크 브러쉬에 이렇게 꾹꾹 모공을 약간 눌러주듯이 이 파우더 단계를 안 하고 블러셔를 올려주면은 모공이 넓으신 분들은 모공에 블러셔가 다 껴요. 뮤드 플러터 블러셔, 얘는 피더팻이라는 컬러입니다. 요즘 이제 틱톡 보는데 뮤드가 되게 심심치 않게 잘 올라오더라고요. 되게 좀 뮤트 톤의 컬러가 많은 브랜드 같아요. 또한 뮤드 블러셔를 쓰시는 분들 하시는 말씀이 모공 커버를 굉장히 잘해준다, 뽀송하게 약간 블러링한 것처럼 만들어준다, 이런 이야기들이 많아요. 딸기 우유에다가 화이트 시럽을 좀 넣은 것 같은 이런 컬러를 골랐어요. 블러셔는 절대 코 아래를 넘어가면 안 됩니다. 그래서 이 코 바로 옆, 눈 바로 아래, 여기서 세모를 그려주듯이 오히려 블러셔를 지금 올리면 올릴수록 볼 부분이 되게 뽀송해 보이죠? 지금 옆에는 그냥 쿠션만 하고 파우더도 안 했어요. 그래서 좀 되게 번들거려요. 눈 아래 여기를 살짝 이렇게 쓸어주면은 더 그윽한 느낌이 나면서 피부가 더 깨끗해 보여요. 코 아래를 넘어가지 않는 선에서 반복해서 살짝살짝 올려줍니다. 그리고 다시 파우더를 조금 묻혀서 이런 경계선들 있죠? 경계선에다가 살짝살짝 경계선을 이렇게 부드럽게 풀어주세요. 블러셔 좀 너무 많이 발랐을 때도 이렇게 해주면은 경계선이 풀어지면서 불타는 고구마가 되는 걸 막을 수 있습니다. 유분기도 잡아주면서 도드라지는 모공도 잡아줄 수 있고요. 전체적으로 지금 메이크업 느낌이 되게 깨끗하면서도 수채화 느낌으로 바뀌었죠. 이번에는 라카 러브 실크 블러쉬 하리코라는 컬러를 써보겠습니다. 이름이 너무 귀여워가지고, 그리고 라카 같은 경우는 이게 실크 블러쉬라는 말처럼 발랐을 때 되게 실크처럼 발리는 그런 느낌이 있어요. 또 이 블러셔는 눈에 보이지 않는 되게 미세한 펄들이 있거든요. 그래서 피부 위에 올렸을 때 되게 뽀숑한 그런 느낌이 있습니다. 아까 뮤드 제품이 더 약간 깨끗해 보이는 느낌이라면 하리코는 지금 조금 더 그거보다 생기가 있는 느낌이에요. 그래서 웃을 때 보이는 이런 눈 옆에 살짝 물들듯이 발라주고요. 훨씬 더 생기 있어 보이죠, 지금? 네, 역시나 이렇게 발라주면 오히려 모공이 보이지 않죠. 굉장히 매끈해요. 그냥 쿠션만 바른 쪽은 좀 번들거리고 각도에 따라서 또 모공도 도드라지게 보입니다. 흔히들 이제 블러셔 바를 때 하는 많은 실수가 그런 거죠. 가득 묻혀서 브러쉬에 난 광대가 나왔으니까 광대를 쳐줘야지. 그래서 점점 진해지고 컬러가 잘 안 나오는 것 같은데 더 많이 묻혀야겠다. 왜 이렇게 모공이 도드라져 보이지? 이상하다. 그리고 얼굴은 왜 이렇게 빨개 보이지? 오히려 얼굴이 더 약간 땅콩이 된 것 같은데? 블러셔 발랐는데 난 블러셔가 안 어울리는 것 같아. 이런 실수들. 정면에서 보셨을 때 어떠세요?
네, 오늘 9월 올리브영 세일 뭐 사지? 추천템 또 야무지게 소개해드렸습니다. 트러블 피부 색소 침착 간증템부터 모공 순삭 블러셔까지 소개를 해보았는데요. 오늘 영상도 즐겁고 재밌으셨다면 좋아요, 구독하기, 댓글, 알람 설정 부탁드려요. 저는 다음 시간에 금방 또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안녕!